안녕하세요. 엑스알에프입니다. 오늘은 패션 기업 에프앤에프에서 진행하는 SUPRA 멀티버스 STAGE 원 NFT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F&F 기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엠엘비 그리고 디스커버리 등 이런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코스피 상장 기업입니다. 오월 사일 기준으로 제가 보니까 시가총액 오조 이천구십팔억 원의 중견 기업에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일단 이 회사의 현재 대표 모델로 보면은 엠엘비 쪽은 에스파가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디스커버리는 공유 씨가, 그리고 바닐라코 같은 경우는 신세경 씨가 이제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에프앤비 같은 이런 사업도 같이 영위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기업이 하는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일까? 이제부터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앤에프에서 진행하는 이번 메타버스 브랜드 이름은 스프라이고요. BAYC 칠천이백구십팔 번과 협업해서 SUPRA 멀티버스 STAGE 원 NFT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엔에프티는 전체 프로젝트의 genesis 엔에프티고요. 발행량은 오백 개 물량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희소 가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resale 물량으로 삼백 개가 배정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리스트에 당첨되신 분들만 minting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오십 개 물량은 public minting 형태로 진행되고요. 그리고 그중 오십 개는 팀 물량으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영 점 일오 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화이트리스트 관련일 것 같거든요. 화이트리스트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BAYC 칠이구팔 번과 협업해서 만들어진 캐릭터의 컨셉은 이렇고요. 이름은 릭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 그리고 세계관 이런 것들을 홈페이지와 디스코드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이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 어떤 혜택을 가질 수 있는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Stage 원 NFT 혜택, 즉 genesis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지, 일단 첫 번째로는 NFT holder들에게 각 스테이지별로 패션 디지털 twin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SUPRA iconic 아이템의 실물 한정판 제품이고요. NFT 발매 수량과 동일하게 한정 수량으로 제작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상에서 존재하는 엔에프티뿐만이 아니고 그거를 현물로 그대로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제공될 것 같아요. 제가 홈페이지에 살펴보니까 이제 이런 형태의 신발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담당자분께 확인을 해보니까 이 신발뿐만이 아니라 이 릭이라는 친구가 착용하고 있는 의류까지 full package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스테이지별로 이런 형태의 아이템이 제공된다라고 하니까 스테이지 투에는 또 어떤 아이템이 제공될지, 패션 기업이니까 아무래도 패션 관련된 뭐 옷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이제 다양한 상품들이 앞으로 holder분들께 제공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요. SUPRA 메타버스 세계관을 대표하는 virtual celeb인 라라의 음원 우선 공개, 그리고 콘서트 초대, 이벤트 참여 등의 혜택을 함께 누리게 되고 향후 발행될 라라의 엔에프티를 제공받게 됩니다. 그리고 real-time 엔진과 virtual human 에이아이 솔루션을 기반으로 탄생한 라라는 K 엔터테인먼트와 협업을 통해서 체계적인 management를 받고 있으며 글로벌 톱 K-팝 스타로 거듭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혜택으로는요, 어, 다양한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엔에프티가 활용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는데, 일단 게임 쪽에서도 활용할 수 있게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메타버스 안에서 자신만의 메타 패션 아이템을 착용할 수 있게끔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제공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웹툰도 발행하게 되는데, 어, 웹툰 발행과 전개에 따른 다양한 이벤트 및 혜택을 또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지금 K 웹툰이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SUPRA 메타버스에서 탄탄한 스토리 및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만나서 다양한 스핀오프 웹툰 시리즈가 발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이와 관련된 해당 프로젝트는 이제 나중에 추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지금, 어, 이것도 단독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큰 프로젝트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봤었던, 어, 이 K 엔터테인먼트와 협업하는 이 프로젝트도 단독으로 봐서도 굉장히 프로, 큰 프로젝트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holder들에게 제공되는 혜택, 그리고 이것도 하나의 혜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단독으로 봐도 굉장히 큰 프로젝트들이 한 두세 개 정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하나의 멀티버스를 구축해서, 음, 굉장히 큰 세계관을 가지고 진행하는 프로젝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드맵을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BAYC 칠이구팔 콜라보 NFT minting을 하게 되고, 이게 genesis 엔에프티잖아요. 총 오백 개가 발행됩니다. 어, 이게 이제 minting이 끝나게 되면 바로 SUPRA limited digital twin NFT holder에게 어, 혜택을 제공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 신발 아이템 있잖아요. 그것과 관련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SUPRA 칠이구팔 콜라보 패션 에디션을 출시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virtual celeb 라라 NFT minting, 그리고 Stage 원 holder들에게 whitelist 혜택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NFT 플랫폼과 콜라보를 통한 북미 시장에 진출한다고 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음, 이 프로젝트가 업비트의 자회사인 람다 이오육과 파트너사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어, 그런 Blockchain 전문 기업과 같이 음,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K-팝 virtual celeb 라라의 음원이 이제 발매되고요. 그리고 메타버스와 오프라인 세계에서 holder들에게 혜택을 제공하는 음, 이런 단계가 또 추가로 진행되고요. 그리고 웹툰 아이피와 협업을 통해서 K 웹툰을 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게임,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사용하게 될 피에프피, 그리고 패션 아이템을 holder들에게 제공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이피와 콜라보를 통한 NFT 발행, 패션 에디션 출시, 그리고 holder들에게 지속적인 혜택 제공 및 세계관 확장. 이 전체가 stage 원에 대한 로드맵이고요. 이게 끝나게 되면 stage 투, 그리고 stage 투가 끝나게 되면 stage 쓰리, 이렇게 지속 가능한 형태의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끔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뭐 자금적인 여력들, 이런 것들이 충분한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전체적으로 이 프로젝트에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음, 홈페이지에 가시면 로드맵 쪽에 보면은 어떤 시나리오로 어, 진행되고 있는지 보면 이제 라라의 캐릭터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음, 업비트의 자회사 람다 이오육과 파트너십을 맺고 진행하는 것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메타버스 안에서 사용하게 될 패션 아이템들입니다. 이런 이제 옷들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메타버스 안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웹툰 관련된 것들, 이런 정보들을 간단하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whitelist 미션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발행량 자체가 오백 개로 한정이 되어 있고 굉장히 적은 물량이잖아요. 그 중에서 무려 삼백 개가 whitelist 미션에 통과해서 어, 구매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 whitelist 미션을 반드시 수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SUPRA 트위터 계정을 follow 해주시고, 그리고 디스코드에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SUPRA 디스코드 서버에 친구 다섯 명을 초대를 해주세요. 그 다음 whitelist 미션 retweet, 이게 이제 트위터에 올라와 있거든요.
자, 헷갈릴까봐 제가 어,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홈페이지에 가시면 제가 링크는 하단에다가 남겨둘 건데, 여기에 보면 이거는 이제 오픈시 주소, 그리고 이거는 디스코드, 이거는 트위터입니다. 트위터로 넘어가게 되면은 음, 이걸 이제 팔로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내려보면 이제 요거 있죠, 요거 SUPRA whitelist open now, 이 게시물을 리트윗 하시면 됩니다. 좋아요하고 리트윗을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화이트리스트 미션 포스팅을 리트윗 하는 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걸 진행한 걸 구글 폼으로 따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글 폼을 열어보면 이렇게 작성하게끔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일단 트위터 아이디는 골뱅이 아이디 이걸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리트윗된 링크를 적으라고 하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단순하게 이거를 리트윗을 하게 되면은 이 주소 있잖아요. 자기 홈에 나와 있는 이 주소, 이거를 복사를 해도 모든 사람이 동일한 주소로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하려면 리트윗도 하시고, 그리고 여기 보면 트윗 인용하기가 있어요. 트윗 인용하기를 해서 여기를 만약에 제가 테스트로 일단 써볼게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는 나의 주소가 포함된 주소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복사를 해보면 자신의 트위터 아이디가 앞에 포함이 되죠. 그래서 요로 이 주소를 어, 넣으시는 게 아마 확실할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이 리트윗된 이 주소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보여지는 주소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확인을 해서 이제 리트윗도 하시되 그 트윗을 인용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올려주고 그 주소를 적으시는 게 확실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쓰시면 되고, 이것도 이제 골뱅이로 되어 있죠. 그리고 디스코드 아이디는 자기가 가입한 그 디스코드 왼쪽 하단에 나와 있는 아이디 있잖아요. 그걸 쓰시면 돼요. 자기 아이디와 샵 그리고 숫자가 나와, 있, 나와 있을 거예요. 이거를 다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친구 초대 다섯 명 누구를 했는지 그 친구들의 디스코드 아이디도 쓰라고 나와 있거든요. 요것도 같이 쓰시면 돼요. 이렇게 다섯 개를 쓰시면 되겠죠. 샵 포함해서. 그리고 오픈시 아이디를 적으라고 하는데, 왜냐면 이 화이트 리스트를 통해서 발매되는 게 오픈시를 통해서 발매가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오픈시 아이디를 알아야만 매칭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픈시에 들어가시면은 우측 상단에 그 톱니바퀴 모양 있잖아요. 세팅. 그걸 누르시게 되면은 프로필 username이 나오게 됩니다. 요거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딱 등록을 하게 되면 오픈시에 등록되어 있는 이 username은 변경하시면 안 되겠죠. 이, 왜냐하면 이걸 이제 매칭을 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까지 참고를 해서 여기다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더 지갑 주소를 쓰시면 되는데 메타마스크 쓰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양식을 다 작성을 해주시면 화이트리스트 미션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홈페이지 주소, 그 다음에 트위터 주소, 디스코드 주소, 그 다음에 화이트리스트 구글폼 양식까지 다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에프앤에프에서 진행하는 SUPRA 멀티버스 STAGE 원 엔에프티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